하나, 둘, 셋.
하나 빼, 큰 거 빼.
하나, 둘, 셋, 점프! 우!
점프를 너무 빨리 했다. 아직도 너무 높은 아이야.
우와, 온유 잘했다. 킥보드 탈까?
출사 나왔어, 거의. 승우 뭐 있어요? 아! 그게 뭐예요? 승우 곰돌이 어딨어요, 곰이?
같이 가달래. 정현이 올라와. 또 하고 싶어? 또 하고 싶어 이거를? 너 그렇게 고생하고 또 하고 싶어?
무릎이 바닥에 닿을 지경이야.
그렇지, 밟아, 밟아. 또 여기 잡아, 여기 잡아야지, 여기 잡아야지, 잡아야지. 옳지. 어우, 잘 봐, 잘 밟아. 보고 밟아, 보고, 보고, 보고 밟아. 괜찮아? 아, 유한아 빨리 와. 어. 오차. 조심해. 삼촌 아파. 그렇게 하지 마. 야, 조승우 또 한대 이거. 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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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삼촌 이 사람도 한대.
밟아. 밟았어?
숨 떨어지지 않게 조심.
온유야, 오늘 막으면 어떡해.
우리 여기 막으면 안 되지. 나와, 나와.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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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사랑이는 못 가.
무서워, 사랑이, 사랑이, 아야요.
하나에 다쳐, 다쳐, 떨어지면 다쳐.
아이, 야호!
아이씨. <laughs> 이 사랑 너 때문에.
조승우 잡아라! <laughs> 사랑아, 조심, 조심, 사랑이 조심, 사랑이 조심. 승우 잡아라! 유한아, 조심해. 정현이 조심해. 사랑이 잡아라. 사랑이 잡아라.
내려와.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오빠 잡아라!
건너오세요, 건너오세요. 옳지. 어디 있어? 이거 또 올라와. 아, 오,
승우 대형사고 날 뻔했어. 아, 가. 아니, 근데 할아버지 뭐라. 나 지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주 그냥 쇼를 한다, 애타.
그렇지.
빨리 넘어가라.
그렇지. 그렇지. 손. 옳지. 그렇지. 또. 그렇지. 또 손. 왜?
뭐겠지?
이거. 그립톡.
뭐?
그립톡이 자꾸 화면에 나와.
그립톡이 뭐야?
뒤에 이거 치면 내일 할 때 칠. 야,
사랑아. 저기 조심해.
응. 여러분, 제가 쏘라고 했어요.
뭐 할 건데?
쇼!
쇼?
멋있게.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 맞나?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여기 올라가서요. 제가 한때는 거미였어요.
와, 하늘 너무 예쁘다. 이것도 누굽니까?
이거 못 봐요. 저는 첫 번째 상가자. 네. 아, 무서워. 아까 잘했었는데.
안녕. 안녕. 승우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돌아왔어요. 뛰어내려. 하나, 둘, 셋. 오! 괜찮아?
손이 미끄러졌어.
<laughs> 쏘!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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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사랑 일로 내려올래? 일로 내려와 볼래? 삼촌 손. 어. 옳지. 발 대고, 옳지.
괜찮아. 승우야, 이거 운전. 승우야, 이거 봐봐.
옳지. 발. 일어서.
승우.
일어서야지. 아니, 일어서야지. 일어서야지. 거기서 일어서야지. 일어서야지. 밟고 일어서야지, 승우야. 아이고, 사랑아. 못하겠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승우, 이거 봐봐.
지금 성공 못해가지고.
어.
이게 잘 안 돼. 이게 어려워. 사랑이 더 어려워.
이거 봤어? 아이씨. 조승우, 진짜 조승우 더 웃겨.
삼촌 나 해봐.
지금 저 형아에 꽂혔어.
보지도 않지.
삼촌 나.
저 형.
누구, 요한이?
안녕.
안녕.
아직 아빠를 모름. 아직 아빠가 옆에 있는지 모름.
빠빠. 저거 누르고 싶어요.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넘어져요, 이제. 아니야, 혼자 다 해요. 사랑이 어디가? 사랑이 탈래, 같이? 와, 꽃이 예쁘네. 승우야, 꽃 이뻐? 꽃 봐봐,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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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쁘다. 아, 이쁘다. 꽃이, 너는, 그래.
꼭 안아.
꽃 이뻐. 꽃 안녕. 아, 이쁘다 해줘. 아, 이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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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는 뭐하니? <laughs> 탈 수가 없으니까 아빠가 해줄게. 자, 가자. 아니야. 사랑 다쳐, 다쳐, 다쳐. 다쳐요. 사랑이 다쳐요. 손가락 다쳐요. 같이 타고 가자. <laughs> 승우 안, 왜, 승우 왜? 승우 일어서. 승우 일어서야지. 일어서는 거야, 승우 일어서는 거야. 이 모기에서 빨리 가자. 가자, 일어서. 타, 타. 조승우. 오빠 울지 말라 그랬어? 우리 사랑이 오빠 울지 말라 그랬어? 잘했어요. 예뻐요. 저 킥보드 혼자 가는데 저렇게? 혼자 굴러가는데? 승우야, 여기 가는 거 아니야. 위험해. 차도야, 차도. 가는 거 아니야. 그래, 사랑이가 말해줘. 아니야. 가면 위험하죠? 차 때문에 위험하죠? 울지 마, 울지 마.
엄마.
이거 네가 탈 거야? 사랑이 타라고 하자, 승우야. 사랑이 타라고 하자. <laughs> 아, 우리 사랑이 너무 예쁘네. 어? 조승우 욕심 부리면 안 돼. 사랑이 타라고 할까, 사랑이? 사랑이 타, 이제 사랑아. 사랑이 타보렴. 사랑이 안 탄대. 오빠한테 양보한대, 승우야. 양보할 줄도 알아야지. 안녕. 같이 걸어가? 그래, 같이 걸어가.
어이구! 일어서. 혼자 그냥 넘어져 버렸어? 일어서. 사랑이 왜 불렀어? 사치 왜 불렀어? 승우, 그 길로 가고 싶어? 가보자, 사랑 같이 가보자. 거기 가고 싶어? 어? 이 길 가보고 싶어? 무서워, 안 돼. 안 되지. 오빠. 그래요. 출발. 사랑이.
엄마.
엄마한테 갈까?
얘는 걷고 얘는 탔어? 대단하다, 이 사람.
자동차. 옳지. 잘 올라가네.
요한이 잘 던지네, 이제.
요한이 원래 처음 잘 던졌어. 요한아, 소중히 다뤄야 돼. 오. 승우, 너 혼자 타봐. 너 니 거 타, 니 거. 니 건 혼자 탈 수 있잖아. 먹지 말고. 먹는 거 아니야. 폐타이어야? 저기도 두 번 넘을 거야. 차가 보도블럭이 살짝만 끊어져도 반드시 멈춰서 봐야 돼. 만약에 주차장에서 갈 경우에는
끄는.
두 번째 넘으려면 여기 여기. 너 그냥 넘어왔잖아, 그치? 여기도 차들이 내려오잖아. 여기도 멈춰서 살짝 보고 보기만 해도. 우유 먹을래? 우유? 승우야, 우유 먹을래? 우유 먹을래? 우유 먹을래? 승우야, 우유 먹어. 이거 쓰레기야, 쓰레기. 이거 쓰레기야.
승우 우유 어딨어? 승우야? 승우 우유 없네?
승우야, 우유 먹을래?
승우 우유 어딨어? 우유. 승우야, 우유 먹어, 우유.
조승우의 반응은 우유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할아버지의 물소리에 반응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할아버지한테 갈 겁니다. 승우야, 승우야, 우유 먹을래?
아닌데.
승우야, 두 번. 두 번.